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생 성공 전략의 룰 첫 번째로 열생열사, 일순간에도 지혜와 노력을 다하라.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 핑계와 구실과 변명을 찾아서 하지 못하는 것과 하지 않을 것을 미리 정해버리지 말고, 또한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 인생 겨우 살아와야 육십에서 칠십, 많아야 팔십, 구십이라는 이런 유한한 인생을 사는데, 아니 단 한 번뿐인 인생을 뜨겁게 불태우면서 뜨겁게 죽고 사는 것이 바로 열생열사 아니겠습니까? 자기 일에 열과 성을 다하는 것이 바로 열생열사입니다. 따라서 지금 바로 자기 자신이 핑계나 구실이나 변명을 찾는 일은 가감히 버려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폼으로 살고 폼으로 죽는다는 폼생폼사라는 말처럼 열정으로 살고 열정으로 죽는다는 각오를 담은 열생열사 인생으로 멋진 인생, 행복한 삶을 다 함께 살아갑시다. 한국감성에너지개발원 원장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